먼저 오는 쪽은 사신열. 아직도 사신이 좀 센가 보네요. 사신열이 먼저 자리를 잡고. 행님 어서오세요. 이동해가면서 저기 싸우, 싸우네. 사신열하고 해적혈 저쪽에서 붙었구나. 오. 과연 첫 번째 교전의 승자가 기세를 잡는 건데 사신열이 우선 기세 잡는 것 같은 분위기예요. 아닌가? 해적이 다 미나? 체립이 죽었다. 아, 해적이 밀었네. 오. 기세 등등하게 사신열이 때려 들이박았는데 우선 밀리네. <clears throat> 어저께 유저의 소리를 찾아서 그거를 좀 봤는데 뭐 쟁이 끝났다고 울프서 빨리 합류시켜달라고 징징대던데 이거 본섭도 밀, 본토도 밀리면서 그렇게 징징댄 건가? 울프서까지 합류하면은 사신열 그냥 망하겠는데. 응, 왔고. 다 들어갑니다.
캐릭터가 사망하였습니다.
여기서 메인 캐릭이 누가 살아남느냐에 따라서 쟁이 이기는 건데 체립이 죽냐 알라 요정이 죽냐 뭐 요 정도일 것 같거든요. 해적도 힐러블 똑같이 뗐네요. 아마 구찌 떼고 하니까 그럼 우리들도 그냥 떼자, 뭐 쟤들도 하는데 우리도 하지 이런 것 같고, 어차피 체리는 양쪽 다 뗐으니까 뭐 양쪽 다 병신이냐 아니면 양쪽 다 뗐으니 똑같다 이럴지는 뭐 체리가 알아서 방송할 거고, 우선 미는 쪽은 해적. 힐러가 안 죽으니까 해적 강캐들 안 죽네 그냥. 여왕개미 넘어가거든요 이렇게 안 하면. 아까 전에 우측에도 하나 찍었으니까 우측에서 올라나 이제?
<clears throat> 개미반지 축하 축하. 애들 왔습니다. 리벤지로. 우선은 악마에서 힐러가 안 맞아. 해적 힐러들 요 슈베님, 악마에서님, 해적혈 같은데 프리하게 힐하면 해적혈 강캐들 안 죽을 거거든요. 이거 일일이 한 명이 좀 죽여줘야 되는데 그럴 만한 여유가 안 되나 보네 사신열이. 혼동교전은 해적승. 저 우측 기둥에 옹-, 합류하는 사람들은 이제 다 도망갈 거고. 너무 one side한데? 우선 요새전 가볼게요. 끝났으니까. 아마 요새전 텔자리 또 사신이 지키겠지? 아마 사신이 지킬지 해적이 지킬지는 가보면 될 것 같고. 아마 리딩을 좀 빨리 하는 데가 먼저 지키거든요. 여기 텔자리는. 리딩은 역시 사신열이 좀 빨라요. 판단을 좀 빨리 해가지고 그냥 우리가 졌네 하면은 우선 그 다음 교전 바로바로 이동하네요. 그러면은 해적혈은 일로 와가지고 잡냐 아니면 여기를 포기하고 자텔이나 위공으로 요새를 가냐. 여기 와서 싸우면 해적이 완전 유리한 거고, 만약에 자텔을 타고 가면 뭐 비비피 타다 보면 돼요. 우선 타고 갔나 보네. 아직 one side하게 끝나진 않았나 보다 쟁이. 어차피 삼 일 차라 오늘이. 한 요번 주 토요일 일요일쯤 돼갖고 결정이 지어지면 아마 인원이 빠질 곳은 빠지고 할 테니까. 십억짜리. <clears throat> 응? 리바이?
힐러. 로브 입는 거 맞습니까?
예, 힐러 로브 있습니다. 로브 입으시면 돼요. 아직 안 지웠나요, 게임? 아, 이거 들어가고 싶은데 들어가면 맞잖아, 여기는. 게임, 게임 안 지웠어요, 형님? 아직 하고 계세요? 아, 우리도 그 닌자라는 애가 좀 인원을 요렇게 한 두, 세 파티, 두 파티, 세 파티 모아갖고 교전을 해주면 재밌는데. 어, 알라요정 죽나?
이레베도 칠십삼 렙입니다.
어, 나중에 뭔가 할 때 얘기하고 하세요. 이거 린투는 좀 오래된 게임이라 만약에 뭐 갖고 싶다 했을 때 뽑기를 해야 될지 과금을 해야 될지 뭐 그냥 사는 게 나을지 이게 좀 확실히 구분돼 있어 갖고 만약에 현질할 거다 하면 물어보고 하시면 됩니다. 칠십삼 렙 많이 키우셨네. <laughs> 와, 그냥 해적이 좀 one side 한데 이렇게 하면. 안전지대에서 힐러가 힐하는데 사신열 격수가 그냥 다 녹아요. 화력이 해적혈이 훨씬 센가 보다. 근데 여기서 이렇게 밀리면은 좀 창피할 것 같은데.
리니지 투 소리의 유저 소통하는데 전화를 해서 에바섭에는 자기네 혈하고 싸울 혈이 없으니 딴 데랑 좀 합쳐주세요 막 이렇게까지 방송했더라고요. 쟁이 끝났으니 다른 신섭도 우리 쪽에 묶어주고 쟁 좀 일으켜달라 했는데 아직 묶어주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발리면은 그때 무슨 생각으로 얘기한 건가? 꼬리표 따라다니겠는데? 우선 체립이 강하긴 해요 지금. 잘 버텨 맞아도. <clears throat> 그냥 아예 사신열이 못 들어가는구나. 위부 죽는다. 아, 살아오네. 아 이거 뭐 좀 잡아주지. 뭐 범위에 나 죽을 것 같은데.
분위기로는 그냥 해적이 백 퍼센트 미나 보네요. 그냥 못 들어가네. 그냥 앞에서 이렇게 시간 끌다가 깃발 떨어질 때 되면 깃발 주스러 갈 것 같고, 깃발 줍고 그냥 들어올 분위기도 없어 보이네. 이거 뭐 구경 올 필요가 없어 보이네요. 이거 그냥 끝나는 분위기인데. 어차피 여기는 죽어도 엘코, 엘코인 같은 거 안 떨어지거든요. 뭐 죽어도 공짜야 요새전은. 근데 안 들어가는 거 봐서는 그냥 기세 싸움에서 졌네 사신야리. 아마 올렸고 들어갑니다. 아마 올렸어. 어? 안 들어가나? 아마 올렸는데? 아, 아마 올리고 위용 탔다. 그냥 쭉 들어가서 한번 볼게요. 싸우고 있, 있을 거야.
캐릭터가 사망하였습니다.
아, 못 본다. 아씨. 아씨, 궁금했는데. 그냥 뭐 해적이 그냥 무조건 다 잡은 것 같네요. 아이씨. 약간 좀 교전이 있으면은 들어가서 누워서 보려고 했는데 그냥 죽을 때 돼도 그냥 얘네들 다 죽어 있었네. 봤을 때는 해적혈 몇 명은 밖에 있었고 몇 명 안에 있고 나나 있었는데 아마 받고 셀터는 없었던 것 같고 쟤네들.
아니, 뛰어가서 교전하지 구경 좀 하게. 왜 위공을 다 안 보이는데. 이따 다 나가면은 저쪽 우측에 다시 올라가야겠네요. 얘 타겟 안 잡히게. 어, 우측에서 싸운다. 체리입이 안 들어가네. 늑변이 안 되나 보다. 아, 공포 걸렸구나. 아, 그 체리 맞아도 버티네. 십오 분? 예, 깃발 주우러 가겠죠? 뭐 텅 비면은 <clears throat> 다시 들어가서 높은 곳에서 구경을 하는 걸로. 어, 체리 깊게 들어갔다. 살아나오나? 위공? 그래도 맞고 살아나오네.
딱 이렇게 꼬장을 부리다가 한 번에 타이밍 잡고 다 들어가 해갖고 딱 미는 모습 나올라나? 우선은 줍줍이 하러 가는 것 같습니다. 사신열. 아, 저 안에 들어가고 싶은데 못 들어가잖아. 해적혈도 나오고요. 다 나오면 저쪽 위에 들어가서 위에서 봐야겠다. 다 나와, 다 나와. 나 들어갈 거야. 다 나왔나? 말도 나왔고. 다 나온 거지? 자, 이제 들어가서 우측 위에 올라가서 원거리에 맞았으니까 요번에는 저기 위에서 있어야겠다. 음, 요쯤에 서 있으면은 타겟 안 잡히겠지? <clears throat> 입구 보이고 텔자리 보이고. 깃발 나오기 십 초 전.
우선 해적이 먼저 왔고 자리 잡고 있고, 해적 다 늑변했고 깃발 개양하고 있고 안 하고 있... 이제 깃발 개양 시작? 이제 오겠죠? 자, 왔습니다. 몇 안 왔네. 사신열 몇 안 오고. 이 도란이란 캐릭이 힐러 담당하네. 힐러 잡아줘야지. 개탁탕님 다시 개양 시도. 입구에 들어온 사람 먹고.
캐릭터가 사망하였습니다.
와우, 여기까지도 거리가 나네. 오 분 안에 끝나겠지 그래도? 조금 더 멀리 있었어야 되네. 깃발 개양하는 캐릭이 죽었나 보네요, 해적혈. 그리고 빛의 수수가 먹었으니까 아마 개양을 안 하고 그냥 계속 <clears throat> 이 일차 때처럼 그냥 개양 못하게만 하고 끝날 것 같은 분위기네요. 어저께 어떤 분이 얘기해줘갖고 유저의 소리를 찾아서 이걸 봤거든요.
랑 저희 뭐 디엠 정 연결 준비되었을까요? 아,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지급사 우주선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그냥 저희 혈맹원들이랑
어디지? 요쯤인가?
네, 그러면 이쯤에서 또 쿠폰 하나 올려드리고 다음 분 연결 진행하겠습니다.
네. 네, 본서버, 에바서버, 울프서버, 말하는 섬 서버는 팬텀 마스크 강화 패키지 백 개가 준비되어 있고요. 각성 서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고객님.
이게 아닌가?
네, 저는
다음에 이제 미... 제일 심한 것 같아요. 위공까지 같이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요거 같은 경우 이제
최대한 노력 한번 해보도록
예전처럼 프레야 인형 같은
디렉터님 혹시 <laughs> 신규 클래스
때문에 그러거든요. 현재 쟁
들어가는 비용들에 대한
제일 심한 것 같아요. 위공까지 같이 해야 되니까.
소수의 유저들만이 그 그냥 꼭
네네.
네.
그 대한
네.
어, 최대한 전 클래스 현재 하는 클래스가 다 근데 어, 우리 유저 우선 그래서 너무 빨리 이 엘마 이제
응? 어디 못 찾겠다.
시간이 적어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말.
네네.
어, 너무 텀을 길게 안 두고 꼭 필요한 부분이라도 좀 최대한 빠른 텀.
여기네, 여기.
삼십 일 그 전화 연결해 주셔서 감사를 드리까지 해주셔가지고
윈드라이더 어드벤처러 이쪽 로그입니다.
아, 네, 다음 분 전화 연결해 볼까요?
네, 다음 분 연결해 볼까요?
이게 체리비 유저의 소리
예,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찾아서 전화 통화했더라고요.
네,
예, 에바 삼섭의 아멀 캐릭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뭐 시간이 적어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예, 저희가 이제 리니지 오래 하면서 써왔던 타켓 매크로,
네네. 네네. 네. 네네네.
네.
예, 타켓 매크로가 두 차례에 걸쳐가지고선 사라졌더라고요.
네네.
예, 한 번은 이제 수동으로 쳐서까지 해가지고서 잡았었는데 그것까지 업데이트가 돼서 사라졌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뽑기 이벤트 하면서 이제 테를 타면은 지속적으로 뽑아야 되는 것들이 있잖아요.
네. 네. 아, 네네네.
네.
뭐, 요런 테를 타거나 아니면 월드를 가면은 사라지거든요, 이게.
네네.
다시 또 일서부터 뽑아야 돼요.
아, 네.
네네.
네.
그래서 요런 부분 좀 개선을 해주시고, 타켓 매크로 개선해 주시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외칼 걸리면은 이제 저희가 적대를 걸잖아요, 적한테.
응, 타겟 매크로 있으면 좋지.
네.
네, 적대를 걸면은 이제 상대방이 적대를 안 받아주거나 하면은 이제 상대방이 저랩 캐릭터로 저희한테 와가지고 피케이작을 해요.
네네.
예, 자동사냥 취지에 좀 안 맞는 것 같고, 그런 부분들에 있어가지고선 상대방의 쌍칼을 받아줄 수 있게끔 해주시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어차피 엔씨도 이게 수익 창출이 목표잖아요.
네.
그러면은 클래스 체인지를 좀 자유롭게 여러 클래스를 전에 한 달에 한 번씩 내줬을 때 좋았는데
클체도 자유로우면 좋지.
네네네.
네.
여러 클래스를 좀 할 수 있게끔.
아, 네네네.
네네.
그리고 갑자기 얼-, 없어진 멜리샤.
아, 네, 네, 네.
네네.
<laughs> 멜리샤 부분은 박스에서 같이 넣어주셔서 해주, 해주셔도 되고,
아, 멜리사가 없어진 거구나.
네.
아, 네네.
기존에 이제 작업했던 게 문제가 되거나 되면은 요거 같은 경우는 뭐 다른 방법으로 좀 풀어주셨으면은 좀 좋겠고, 그리고 에바 서버는 사실상 이제 쟁이 종결이 됐어요.
네. 네네. 네. 아, 네네.
네.
예, 쟁이 종결이 되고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사신혈맹을 운영하고 있는데 적혈이 없는 부분이라 지금 시스템이 가장 비슷한 울프 서버가 좀 통합이 됐으면 좋겠는데, 예, 그런 것 좀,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아,
쟁이 종결됐다고 요렇게 방송하고 얘기를 했는데, 근데 처발리고 있네. 얘는 어떡하냐. 너무 창피할 것 같은데. 쟁이 없으니 저기 있는 울프 서버를 묶어주세요 했는데,
캐릭터가 사망하였습니다.
아, 진짜 처발리고 있어. 이거 어떡해 얘네. 그것도 리니지 투 하는 모든 유저들이 보는 유저의 소리를 찾아서 와갖고 얘기를 했는데, 아하.
울프 서버에 합쳐지면은 아마 적이 더 많아지거든요. 그러면은 월드도 밀리겠는데.
캐릭터가 사망하였습니다.
아! 아. 근데 알라 요정 왜 여기 있냐? 왜 여기 있지? 이대로 끝나는 건가? 요새전은 깃발만 줍고 그냥 사신열이 포기하는 분위기 같긴 해 보이거든요. 제가 볼 때 오늘도 그냥 안 들어가고 그냥 바깥에 계속 서 있을 것 같아. 그러면은 내일 한 번 더 보고 그다음부터는 혼돈교전만 한두 번 더 본 다음에 특별히 넘어올 필요가 없어 보이네요. 기세싸움은 해적이 이긴 것 같은 분위기인데.